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타로카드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약간 파랑입니다. 어, 제가 일요일에 예, 올렸던 두 가지 영상, 타로카드 가품 판매하는 사기꾼들 업소와 그리고 또 업체, 업체와 그 가품을 사용하는 유튜버들에 대한 저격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 이후로 여러 가지 좀 반응도 있었고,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 그리고 우려해 주시는 반응과 응원, 그리고 또 욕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언급하고 예, 이야기 드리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방송이었고, 제가 뭐 정의로운 그리고 공익적인 목적을 위한 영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저는 타로를 바르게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잘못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싶었던 건데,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정리된 내용을 정리해서 영상을 촬영한 게 아니라 라이브 방송 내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내용보다 감정이 앞섰던 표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용은 맞지만 태도 때문에 보기 불편했다 하셨던 분들이 좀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는 좀 더 이런 내용이 진지하고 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달을 드릴 때는 저 스스로도 태도에 대해서 항상 조심하면서 촬영하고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강한 비판을 하다 보니까 격이 어, 그 감정이 강해진 거지 내용에 대한 부분에서는 제가 사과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타로카드 가품을 파는 사람들은 사기꾼이 맞고 가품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가짜 상담사들이 맞습니다. 이 부분을 사과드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고, 또 하나는 제가 어느 특정 업체 그리고 특정 유튜버를 마녀 사냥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안타깝게도 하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 그냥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상황에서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겁니다. 잘한 사람을 점, 어떤 오해로 점철해서 처형대에 거는 걸 마녀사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정말 나쁜 짓을 한 사람이 있어서 그거를 알리는 거는 이게 어떻게 잘못된 행동이겠습니까? 물론 그 과정에 태도나 행동이 너무 격했다는 거는 제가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도둑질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도둑이다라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예요. 저 사람이 도둑질을 합니다 라고 알리는 거지, 저만 알고 어, 저 사람 도둑이네? 나만 알고 있어야지. 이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도둑질을 하는 사람 보고 도둑이라고 말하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단지 작은 걸 훔쳤는데 제가 너무 크게 이야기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건데, 지금 이 작금의, 지금의 사태는 작은 문제는 아닙니다. 가품이 너무 만연해 있고 이거에 대해서 경종을 누군가는 울려야 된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정의감에 한 건 아니지만 더 강하게 어필을 했던 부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누구 한 명을 저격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도 잘못하는 상황이 행동이 계속 드러나는 악질적인 사람들, 업체나 유튜버가 있다면 저는 계속해서 언급을 할 겁니다. 하지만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또한 그분이 실명이 공, 그 실제 닉네임이 공개돼서 피해를 입는 것도 있다고 하셔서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는 있지만 법적인 테두리에 걸리지 않도록 제가 조금의 어떤 이렇게 가칭을 사용하는 이런 좀 유도리, 음, 유연성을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상황 정리, 상황 정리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격 영상에 저격 당하셨던 유튜버 분에게는 직접 사과 메일을 받았습니다. 물론 저한테 사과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분이 사과의 메일이라기보다는 반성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메일로 보내주셨고 댓글을 적지 않으셨기 때문에 전문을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좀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가품인 거를 알고 인지한 상태로 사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샀대요. 그리고 몇 년 동안 사용을 하다 보니까 손에 익숙해서 영상 활동을 할 때도 자연스럽게 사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영상 활동과 상담 활동을 할 때는 가품을 배제하고 정품만을 사용하시겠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영상에 대해서 너무 비판하지는 마시고 제가 너무 큰 비난을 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그분도 상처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앞으로 반성을 한다고 말씀하셨고 최근 영상으로 갈수록 정품 카드들이 더 등장을 하거든요. 그분 영상에도 보면은 가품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앞으로는 더 좋은 활동 하시라고 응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응원해 드릴 거고 그 선생님께서도 더 좋은 활동, 바른 활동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쁜 업체들과 가품이 있다는 것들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가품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하셨대요. 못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품이 존재했다라는 자체가 드러난 것만 해도 저는 제가 나름의 뿌듯함을 느끼고 가품으로 사용하면서 가짜 상담을 하는 분들이 드러난 것도 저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일 첫 번째로 좋은 상황이라고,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전국에 계신 많은 타로 리더 분들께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함께 저랑 친한 선생님의 친한 또 도반분들이 같이 이 영상을 보시고 먼저 연락을 하셔서 어, 예전에 말했던 그 사람이냐, 어, 뭐 친하게 지내는 그분이냐, 그분이 이런 영상 찍으셨더라, 잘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즉 정상적으로 바르게 타로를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자신이 뭔가 캥기는 게 있거나 잘못했거나 그냥 제가 너무 비판적인, 비난적인 태도 때문에 욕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자신들이 뭔가 캥기는 사람들은 제가 하는 말들에 찔리는지 욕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욕하는 분들이 정당한 활동을 하는 게 보이지 않으면 여전히 계속해서 활동을 할 겁니다. 이런 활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 때문에, 그리고 업체들 중에도 가품 때문에 피해를 받던 정품을 팔고 있는 업체들도 조금의 자정작용이 지-, 진행된 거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 그래서 저는 사기꾼이라는 표현, 사기다라는 표현은 계속해서 사용할 겁니다. 사기가 맞으니까. 근데 그 외에 뭐 미쳤다라든지 정신이 나갔네, 뭐 막 이런 표현들은 좀 이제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사기가 맞고 사기꾼이 맞기 때문에 그 표현은 계속해서 사용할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나중에 자료를 첨부해 드릴게요. 굉장히 전문적으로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은 어, 본인도 제 영상을 거론하고 본인의 방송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음, 제가, 어, 제가 이름을 언급하겠습니다. 예. 아, 하지 말아야 되나? 어, 아, 예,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예. 어느 한 분이, 예, 정말로 영어도 잘하시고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문어발, 예, 좀 인맥이 넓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악덕 업체 중에 정말 최고의 악덕 업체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 칠땡 사땡 숫자입니다. 전부 다. 칠땡 사땡. 예? 친구 아이가, 음, 그 업체가 사-, 심지어 상, 개인 상담을 진행하고 강습을 진행하는 그 사람이 가품을 팔고 있습니다. 최악의 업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칠땡 사땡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하나 더 찍을 겁니다. 그거는 아예 저격을 정말 지금 제가 했던 저격 영상은 정말 장난으로 느껴질 정도로 핀포인트 저격을 할 겁니다. 제대로 찍을 거예요. 그리고 그 업체가 판매하고 있는 국내판 타로카드에 대해서는 정품 업체와 연락을 하셔서 지금 정품 업체가 아예, 예, 거기서 판매했던 저 가품 카드가 뭐냐면은 캐타로거든요. 캐타로에 대해서 제작을 하고 판매를 하시는 한스 미디어, 예, 한스 미디어 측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스 미디어입니다. 제보 감사합니다. 전달 주신 내용 및 링크 확인 후 조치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스 미디어 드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업체에 연락을 드렸고, 한스 미디어에서 이제 저는 그냥 감정적으로 불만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정말 법적 처리를 들어가실 수도 있고, 일단은 좋게 풀, 풀어가겠죠. 이걸 떠나서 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이 선생님께서 도와주셔서 <clears throat> 가품업체에서 팔고 있는 영어판, 미국판 카드들을 유에스게임즈에 직접 이렇게 문의를 하셨어요. 유에스게임즈에 직접 문의를 하셔서 음, 유에스게임즈에서도 답변을 줬습니다. 예, 어이, 잘 안 나오네. 얍. 음, 어, 저 카드는 페이크가 맞고, 어, 저거에 대해서 처리를 하겠다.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은 저작권에 대해서 우리나라처럼 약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저 링크가 들어간 건 칠 땡 사 땡이거든요. 저기랑 같은 카드를 팔고 있는 모든 업체들도 이제 앞으로, 예, 다 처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되는 가품 팔고 있는 사기꾼들 가슴 쫄리면 빨리 사이트 스토어 폐쇄하던지 아니면 팔고 있는 정품에 가품은 다 내리는 게 좋을 거예요. 당신들 정말 이제 큰일 났어. 저는 이렇게 할 생각 없었어요. 저는 그냥 니네 잘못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는 거였는데 정말로 정직하게 타로 하시는 선생님들이 너무 울분에 차서 지금 본격적으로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빨리, 예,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예, 빨리 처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예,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앞으로 저의 활동 이 부분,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런 활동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저 재밌는 타로 하고 싶습니다. 즐거운 방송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벌집을 건드린 입장에서 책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툭 찔러놓고 나는 몰라 이럴 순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활동을 어떻게 할 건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보를 많이 주시거든요. 제보를 보고 가품 업체들은 가품 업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가짜 상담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가짜라 상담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정도에서, 대신 인신공격이나 비하 발언은 제외하고 정직한 팩트 폭, 팩트 폭격 정도, 팩트 체크, 팩트 폭격, 팩트 싸대기 요 정도까지는 계속 때리는 활동은 꾸준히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요, 그놈들의 몰락보다는 바르게 타로 하시는 분들이 더 좋은 활동하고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합니다. 물론 그놈들의 몰락도 생각하고 있어요. 망했으면 좋겠어. 등쳐먹는 놈들. 예.
음, 그리고 예, 이거를 자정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분이 계세요. 어차피 두면 알아서 자정작용이 될 건데 뭐가 그렇게 나서냐, 약간 이런 투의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신데, 자정작용이 돼서 지금 가품이 이렇게 널리 팔렸을까요? 명품백 같은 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명품백 같은 것도 처음에 막 팔리다가 알아서 자정작용이 된다. 근데 아직도 중국산 명품백은 많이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명품백이랑은 다른 게, 이거는 카드를 들어서 명품백은 판매자랑 구매자 둘만 그냥 만족하면 산다고 쳐요. 가짜 카드는 가짜 상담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고민하고 있는 내담자들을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자정작용? 명품백 제작은 그럼 잘못 아닙니까? 안 팔리면 제작은 잘못 아니에요? 명품백을 제작한다, 가품 타로를 제작한다는 것 자체가 정품을 제작한 제작업체와 작가님들과 아이디어를 짜는 선생님들의 그 노고를 무시하는 게 되는 겁니다. 절대 자정작용 어쩌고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자정작용이 자동으로 일어나는 겁니까? 아닙니다. 가만히 두면 고여서 썩습니다. 어쨌든 누군가는 주기적으로 아니면 처음에라도 한 번은 흔들어줘야 됩니다. 제가 대단하게 뭘 흔든 정도는 아니지만 저는 자정작용이 시작될 수 있는 그 시작점의 건드림을 저는 했다고 생각합니다. 과분하게도 이런 역할이 돼버렸어요. 의도는 아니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 흔드는 활동은 계속 할 거고, 이렇게 해야만 자정작용이 시작되는 겁니다. 뭣도 모르면서 댓글로 자정작용 될 건데 나대지 마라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분, 제가 저격을 하는 게 개미를 밟아 죽이는 건데, 그러니까 개미 한 마리도 함부로 죽이지 말랬는데 왜 너는 누구 한 명을 달아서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분들도 아니에요. 한 분이 계셨어요. 이게 어떻게 아무 죄 없는 개미를 밟아 죽이는 거랑 비교를 합니까? 저도 개미 밟아 죽이는 거 원치 않습니다. 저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싫어합니다. 원치 않습니다. 어떻게 도둑, 도둑들이 도둑질을 하고 있는 걸 사람들에게 도둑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사람을 마녀사냥에서 개미 죽이는 거랑 비교해서 사람 죽인다고 표현하십니까? 너무 과하신 거 아닙니까? 그분은 생각을 좀 더 하고 댓글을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죄 없는 사람 죽였습니까? 심지어 죽인 것도 아닙니다. 죄 지은 부분에서만 뭐라고 했어요. 그분의 컨텐츠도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분이 무슨 주파수니 뭐니 뭐 터무니없다고 제가 생각할 때 터무니없는 걸 해도 그런 거는 욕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품만 쓰지 말자. 정품으로 주파수를 하든 정품으로 뭐 짝짓, 짝짓기를 시켜주든 짝짝꿍을 해주든 죽은 사람을 살렸다고 말하든 뭐 최면을 걸든 수비약을 하든 점성술을 하든 상관이 없다니까요. 정품만 쓰라고. 근데 그게 어떻게 개미를 밟아 죽이는 행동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무 과하셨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사과를 할 사람이었으면 그런 말도 안 썼을 거예요. 예, 생각이 되게 얕, 얕고 저의 영상이나 제가 테로, 타로에 대한 태도를 전부 본 게 아니라 그 영상 부분적으로 조금 봐놓고 아, 이 새끼 나쁜 새끼네 하고 저한테 댓글 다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사람한테 비난을 하고 비판을 하실 거면요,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전체라도 보고 말씀하십시오. 이거는 제가 약간 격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분한테는 제가 전혀 사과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분은 저를 살인자로 만들어버리는 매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절대. 예, 그리고 그 댓글은 캡처해놨습니다. 댓글 지우셔도 상관없습니다. 캡처 다 해놨습니다. 저는 다 그런 거 캡처합니다. 곱씹어서 하려고. 음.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어, 이 문제가 생각보다 좀 커졌는데, 이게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누군가를 죽이고자 나쁜 걸 뭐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바른 사람들이 더 좋은 모습으로, 그리고 이번에 자신이 가품을 샀다라는 걸 깨달은 분들이 진짜 많아요. 사기를 다, 나는 저렴하게 현명한 소비한 줄 알았는데 사, 가품이었던 게 정말 많아요. 예. 그리고 가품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도 못 하셨던 분들 정말 많은데 알게 됐다는 거. 저는 그거 하나 믿고 그분들의 응원 믿고 갑니다. 비바, 비판하시는 글은 댓글과 의견은 저 받겠습니다. 하지만 비판하시기 전에 제가 어떤 의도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그 마음, 마인드, 마음가짐은 이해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격한 태도나 과한 비하 발언은 제가 최대한 배제하고 하지, 영상 작업할 거지만 혹여 너무 엉터리, 너무 큰 사기꾼을 발견했을 때는 저도 모르게 욕이 나올 수 있는 거, 이거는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인간이지, 인간이다 보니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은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추가로 준비한 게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가품에 대한 정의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타로 카드를 세 단계로 구분을 지어 볼 건데 딱 세 단계로 구분을 짓겠다는 건 아니에요, 원래는. 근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정품 카드가 있습니다. 정품. 정품은 뭐냐면 정식적으로 업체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업체라고 하는 게 유에스게임즈나 풍뎅이사처럼 유명 업체도 있지만 유명 업체가 아닌 개인이 기획과 아이디어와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낸, 혹은 어떤 팀이 만들어낸 인디 카드까지도 정품이라고 합니다. 즉 이건 진짜라는 거예요. 제작자가 의도한 대로 만들어진 정품입니다. 그리고 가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를 불법적으로 스캔 혹은 복사해서 이 제작자의 의도가 아닌데 만들어서 팔리는 이 가짜, 이게 가짜가 바로 가품입니다. 아시겠죠? 정품과 가품의 차이 아시겠죠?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서 가품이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지금 카드를 제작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이 만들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파랑 시그니처 정품이 되는 거고, 이걸 누군가가 카피했다면 그게 가품이 되는 겁니다. 이거 두 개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거는 이건가 봐요. 이거. 사은품. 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떤 미디어 아니면 어떤 선생님이 책을 발매를 했어요. 책. 음, 책을 발매하면서 이렇게 어, 책이라고 하니까 어, 뭐, 뭔가 아무튼 어, 책을 발매를 하면서 책에서 카드가 있어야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책을 구매한 사람들이 함께 타로 카드를 구매하는 건 아니니까 타로 카드에 대한 어떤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은품을 첨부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 사은품이 정품 카드를 복제한 것을 쓰는 거면 이 책도 잘못된 거지만, 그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약간 이렇게 좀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자체적으로 사은품으로 드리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미니 카드를 제작해서 첨부해서 사은품으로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카드는 가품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 미디어 자체에서 사은품으로 만든 카드니까 요건 정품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기획된 카드잖아요. 그러나 말씀드렸지만 책을 사고 이 책에 대한 내용을 이해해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카드이기 때문에 이런 카드야말로 연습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한 어떤 교재, 음, 교보재 역할을 하는 이런 사은품 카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사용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당한 대가를 주고 만들어진 카드를 산 거니까, 책과 함께. 그러나 이런 교보재로 들어있는 카드들이 조금 퀄리티가 좀 더 떨어지거나 저가로 배급용이다 보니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로 직접 상담을 했을 때, 취미로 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전문 상담사가 됐을 때, 예, 그때는 그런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어, 부족해 보일 수가 있겠죠. 음, 그럴 때 눈을 돌리는 게 이제 정품 카드, 예, 정식으로 제일 발매된 이런 정품 카드들로 예, 눈을 돌려서 상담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때 혹시 돈 일, 이만 원 아껴보겠다고 가품으로 눈을 돌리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마지막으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정품과 가품과 연습용 사은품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짧게 드렸습니다.
어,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저의 마음과 태도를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전부 다 전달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라이브 방송 쭉 진행하면서 제가 또 이야기 드리고, 앞으로 댓글이나 또 다른 날의 라이브 방송이나 이럴 때도 여러분들이 뭐 제보나 여러 의견 주시면 제가 겸허하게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더 좋은 활동, 재밌는 타로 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고 저도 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는 약간 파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렇게 유쾌하지 않은 영상 또 올리게 돼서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는 더 재밌고 웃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타로 컨텐츠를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